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구석의 히키남이에요. 아, 오랜만이죠. 제가 드디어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서 성공적으로 공연을 끝냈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연 때문에 지금 한 2잡, 3잡 수준이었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여유있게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제가 오늘 읽어드릴 이야기는요, 셜록홈즈 시리즈 글로리아 스콧 호 사건입니다. 이 작품을 코난 도일 작가가 1892년 그때 집필한 작품일 거예요. 제가 저번에 읽어드렸던 주식 중개인 바로 다음 에피소드가 되는데, 글로리아 스콧 호 사건은 셜록홈즈가 제일 처음으로 해결했던 사건입니다. 이 이야기를 셜록홈즈가 왓슨에게 다시 회상하듯이 말해주는 게 에피소드의 주된 내용이고요. 아까 낮에 찬찬히 읽어보았는데 정말 셜록홈즈다운 그런 에피소드였습니다. 듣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하고 싶으신 말씀은 댓글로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글로리아 스콧 호, 코난 도일. 제1장 처음으로 손댄 사건. 어느 겨울밤 홈즈와 나는 나란히 난로가에 앉아 있었다. 그때 한 묶음의 서류를 뒤지던 홈즈가 이렇게 말했다. <laughs> 이 서류는 한번 훑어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네, 왓슨. 이건 글로리아 스콧 호 사건이란 색다른 기록인데, 치안 판사였던 트레버는 이 편지를 읽고 두려움이 지나쳐 죽어버렸다네. 홈즈는 색바랜 낡은 서류 뭉치 속에서 한 장의 짧은 편지를 꺼내어 나에게 건네주었다. 거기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쓰여져 있었다. 런던을 향한 사냥감의 공급은 차차 증가하고 있다. 사냥터지기 허드슨은 이미 파리잡이 종이를 모아 당신의 암꽁의 생명을 보존하라는 주문을 받도록 통고된 것으로 보인다. 이 수수께끼와도 같은 편지를 읽고 나서 의아스러운 생각에 얼굴을 들었더니 홈즈가 내 표정을 지켜보고 있다가 장난스럽게 웃었다. <laughs> 어리벙벙한 모양이군. 이런 편지가 어째서 무서웠는지 이해가 가지 않아. 바보스럽게 짝이 없는 편지가 아닌가? 하지만 트레버는 멀쩡한 노인이었는데 마치 번개불에라도 감전된 것처럼 숨이 넘어갔다네. 그거 이상하군. 그런데 이 사건이 훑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한 말은 무슨 뜻인가? 이 사건은 내가 처음으로 손을 댄 사건이거든.
그때까지 나는 홈즈가 어떤 계기로 범죄 수사에 몸을 담게 되었는지 알고 싶었지만 그럴 만한 기회가 없어서 늘 마음에 걸렸었다. 홈즈는 파이프에 불을 붙인 뒤 한동안 서류를 뒤지더니 입을 열었다. 내가 빅터 트레버 이야기를 한 적이 없었지 아마. 빅터는 내가 대학에 다니던 2년 동안 사귄 단 한 명의 친구였네. 내가 별로 사교적인 인간이 아니잖나. 늘 방안을 서성거리거나 내 특유의 추리 방법을 생각해내는 데만 골몰했으니까. 친구들과 어울릴 시간이 없었지. 또한 펜싱과 복싱 이외에는 스포츠에 취미도 없었고, 게다가 관심 있는 분야도 다른 사람들과는 전혀 달랐기 때문에 서로 접촉을 가질 기회가 없었던 것일세. 그런 내가 빅터 트레버를 알게 된 것은 어느 날 아침 교회에 가는 길에서였어. 트레버의 개가 내 복숭아뼈를 물고 늘어진 일이 있었어. 덕분에 한 10일간 누워있어야 했는데 트레버가 거의 매일 문병을 와주었지. 처음에는 잠시 들러 사과를 하고 가는 정도였는데 차츰 방문 시간이 길어지면서 어느덧 우리는 친구가 되었네. 트레버는 정열적인 남자로 활기와 정력이 넘쳐 나와는 정반대의 타입이었어. 그렇지만 서로 닮은 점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둘 다 이렇다 한 친구도 없었던 터라 우린 급속도로 친해졌던 것일세. 마침내는 내가 노퍽주의 도니소프에 있는 트레버 아버지의 저택으로 초대되어 긴 방학 동안 과분한 대접을 받기에 이르렀어. 빅터의 아버지 트레버 노인은 상당한 부자였고 그 지방의 치안판사라는 직책도 가지고 있었어. 도니소프라는 고장은 노퍽의 호소 지방에 있는데 랭그미어 호수 북쪽에 위치한 작은 마을일세. 저택은 고풍스러운 벽돌집이고 아름다운 느티나무 숲으로 둘러싸여 있어. 늪에서는 오리 사냥은 물론 낚시도 즐길 수 있었지. 또한 서재도 있고 요리사의 솜씨도 꽤 괜찮았어. 그런 곳에서의 한 달을 보낸다는 것은 더 바랄 수 없는 호사였네. 아버지인 트레버는 부인을 잃은 70대 노인이었고 빅터는 그의 외아들이었지. 딸이 하나 있었다는데 버밍엄에 가 있는 동안에 디프테리아에 걸려 죽었다는구만. 난 그 노인에게 굉장히 흥미가 끌렸어. 그분은 책에 대해서는 그리 아는 것이 없었지만 여러 곳을 여행해서 세상 일에 밝았고 경험했던 일은 뭐든지 다 기억하고 있었다네. 키가 작달막하고 다부진 체격에 흰 머리털이 헝클어진 그분의 얼굴은 햇볕에 그을어 갈색이었고 눈에선 쏘는 듯한 광채가 있었네. 하지만 그 고장에서는 인자한 분으로 평판이 좋았고 법정에서 내리는 그의 판결도 관대한 편이라고 들었어. 내가 그곳에 가서 며칠이 지난 뒤의 일이었어.
우리는 저녁 식사를 마치고 포도주를 마시고 있는데 빅터가 자기 아버지에게 내가 관찰과 추리에 남다른 재능이 있다는 말을 했지 뭔가. 그 무렵만 해도 나는 그러한 재능이 나의 일생에 어떤 영향을 끼칠 것인지에 대해선 생각조차 해본 일이 없었어. 트레버 노인은 아들이 나의 재능을 과장해서 말하는 것으로 알았던 모양이야. 웃으며 물으시더군. 어허허, 그런가. 홈즈군의 그런 재능을 시험해 보기에 좋은 문제가 하나 있네. 자네, 나에게서 무엇을 알아낼 수 있는가? 나는 대답했지. 꼬집어 말씀드릴 수는 없으나 최근 1년 정도 누군가의 습격이라도 받지 않을까 마음을 놓지 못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러자 노인의 입가에서 웃음이 사라지고 놀란 눈으로 날 바라보더군. 자네 말이 틀리진 않았네. 그리곤 아들을 바라보며 변명을 늘어놓더군. 빅터, 밀렵꾼을 혼내주었을 때 놈들이 앙갚음을 하겠다고 협박을 했단다. 그 뒤 실제로 에드워드 호비경이 봉변을 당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나도 늘 경계를 하고 있었지. 그런데 홈즈군, 자넨 어떻게 그런 걸 알았나? 당신은 아주 훌륭한 지팡이를 갖고 계십니다. 손잡이의 조각으로 보아 특별히 주문해서 만드신 것 같은데 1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것 같군요. 지팡이를 강력한 무기로도 쓸 수 있게 하기 위해 손잡이 부근에 구멍을 내고 납을 녹여 부어 넣으신 듯하군요. 신변에 어떤 위험을 느끼지 않고서야 그런 준비가 필요 없을 텐데 말입니다. 그 밖에 또 뭘 알아냈는가? 젊으셨을 때 복싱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또 맞았군. 어떻게 그런 걸 알았지? 내 콧날이 삐뚤어졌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양쪽 귀입니다. 복서들의 특징으로 비정상적으로 평평하게 뭉그러져 있지요. 그 밖에 알아낼 수 있는 것은? 손바닥 살이 딱딱하게 굳은 것으로 보아 탄광 일을 하셨겠군요. 금광으로 재산을 모았네. 뉴질랜드에 가신 일이 있으시지요? 또 맞았네. 일본에도 가셨고요. 그랬지. JA라는 머리글자를 가진 이름의 사람과 꽤 친했으나 나중엔 그 사람을 잊고자 애쓰셨습니다. 트레버 노인은 천천히 일어나 겁먹은 듯 푸른 눈을 크게 뜨고 나를 바라보더니 갑자기 테이블 위에 널려있는 호두껍질 위에 얼굴을 떨구고 정신을 잃고 말았네. 아, 빅터와 내가 얼마나 놀랐는지 자넨 상상할 수 있을 걸세. 하지만 노인은 그렇게 오랫동안 정신을 잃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어. 목에 단추를 풀고 얼굴에 물을 뿌리니 곧 의식을 회복했어. 노인은 억지로 웃으며 말하더군. <clears throat> 나는 겉으로는 건강해 보이지만 심장이 약하다네. 나는 죽을 때 시간을 끌지 않을 걸세. 아, 하여간 자네가 어떻게 그런 추리를 할 수 있었는지 나로서는 알 수 없지만 진짜 탐정이나 소설 속의 탐정도 자네에 비한다면 형편없을 걸세. 자넨 이 길로 나가는 것이 좋겠어. 세상의 이모저모를 조금은 알고 있는 노인의 말이니까 귀담아 들어두길 바라네. 왓슨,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관찰력이나 추리력을 발휘하는 것을 그저 재미 정도로 알고 있었어. 그런데 트레버 노인의 그런 권고를 받은 뒤에야 나의 그러한 재능을 살리면 어엿한 직업이 될 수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일세. 하기야, 그때는 노인의 갑작스러운 실신에 정신이 팔려 다른 생각을 할 겨를이 없었지만 말일세. 아이고, 이거 제가 뭐 신경에 몹시 거슬리는 말씀을 드린 것은 아닙니까? 자네가 한 말은 분명히 내 아픈 곳을 찔렀네. 그래, 그런 것을 어떻게 알았는지 또 얼마나 아는지 겁나는 걸. <laughs> 노인은 겉으로는 농담조로 말했지만 그의 눈 깊은 곳에서는 두려움의 빛이 서려 있었어. 아니요, 이건 아주 극히 간단합니다. 언젠가 낚은 물고기를 보트에 건져 올리기 위해 소매를 걷었을 때 팔꿈치 가까이에 JA라는 문신의 흔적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글씨가 희미하고 그 언저리의 살갗에 반점이 있는 것으로 보아 그것을 지워버리려고 애썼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 JA라는 사람과는 본디 운명을 같이 할 정도로 친한 사이였으나 나중엔 그를 잊고자 했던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노인은 혀를 내두르더군. 아, 참으로 예리한 눈이야. 자네가 본 그대로일세. 하지만 그 이야기는 그만두기로 하세. 유령 중에도 옛 연인의 유령은 처치 곤란하거든. <laughs> 아, 자자자. 나는 이만 거실에 가서 담배라도 피우며 쉬겠네. 그날부터 트레버 노인은 나를 극진히 대접하면서도 어딘지 모르게 경계의 눈빛을 감추지 않았어. 아들인 빅터조차도 이렇게 말하더군. 아, 아버지는 자네의 추리에 놀라셔서 자네가 과연 자신의 과거를 얼마나 알고 있을지 아마 겁이 나시는 모양이야. 트레버 노인은 태연한 얼굴을 가장하고 있었으나 마음 속으로는 늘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이 그의 동작에 자주 나타났어. 그래서 나는 더 이상 노인에게 불안감을 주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하고 그곳을 그만 떠나기로 마음을 먹었지. 그런데 내가 떠나기로 한 전날 하나의 일이 생겼는데 그것이 뒤에 중대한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다네.
그날 우리들 셋은 잔디밭에 의자를 내다 놓고 일광욕을 하면서 호수의 풍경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가정부가 와서 말했네. 저 주인님을 만나 뵙겠다는 사람이 지금 현관에 와 있습니다. 누구라고 하던가요? 이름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 무슨 용무로? 주인님을 만나면 아실 일이라고만 했습니다. 알았어. 모셔와요. 곧 말라 빠진 작은 체구의 사나이가 굽실거리며 다가오더군. 소매에 타르가 묻은 꾀지지한 윗도리, 붉은색과 검은색의 바둑무늬 셔츠, 구겨진 바지에 발가락이 나올 것 같은 구두를 신은 남루한 차림이었어. 얼굴은 광대뼈가 드러날 정도로 초췌하고 검게 탄 입가에는 쉴 새 없이 교활한 웃음을 띠고 있었는데 웃으면 누런 앞니가 보였다네. 주름살 투성이의 손은 뱃사람들의 버릇대로 가볍게 움켜쥐고 있었고 이 사나이가 저쪽에서 구부정하게 허리를 구부리고 걸어오자 트레버 노인의 가슴에서 덜컥 하는 소리가 나는 것 같더군. 노인은 급히 집안으로 달려 들어갔는데 다시 우리 쪽으로 왔을 때는 술 냄새가 풍겼네. 아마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해 브랜디를 마시고 온 것이 틀림이 없었어. 트레버 노인이 그 뱃사람으로 보이는 남자에게 묻더군. 그래, 나에게 무슨 볼일이 있어? 사나이는 눈을 가늘게 뜨고 얼굴에는 빙그레 웃음을 띤 채 노인 쪽을 흘끔 보면서 빈정거렸어. 날 몰라보겠다는 건가? 트레버 노인은 더 이상 모른 채 할 수 없었던 모양이었어. 어휴, 이거 허드슨이 아닌가? <laughs> 그래, 허드슨일세. 헤어진 지 30년이 지났지. 자넨 이렇게 자리 잡고 살고 있지만 난 아직도 뱃놈 신세라네. 난 옛날 일을 잊지 않았어. 그런 다음 트레버 노인은 그 남자에게로 다가가서 낮은 목소리로 뭐라고 속삭이곤 다시 큰 소리로 말하더군. 자자자, 부엌으로 가면 먹고 마실 것이 있네. 그리고 자네가 일할 자리는 마련해 줌세. 허드슨이란 사람은 머리를 긁적이며 말했어. 아, 이가 미안하네. 화물선을 2년 탔지만 더 이상은 못해먹겠어. 여기서 좀 쉬게 해주게. 비도스나 자네를 찾아가면 허리를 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어. 뭐? 자넨 비도스가 사는 곳을 알고 있나? 그럼. 옛 친구들의 거처라면 다 알고 있지. 남자는 의미 있는 웃음을 짓더니 가정부의 뒤를 따라 부엌 쪽으로 걸어갔어. 트레버 노인은 빅터와 나를 향해 해명이라도 하듯 말하더군. 저 사람은 내가 금광을 시작하기 전 같은 배를 탔던 친구란다. <laughs> 그리고 우리를 잔디밭에 남겨두고 혼자서 집 쪽으로 걸어갔네. 한 시간쯤 뒤에 우리가 집 안에 들어가 보니 그 사나이가 술에 잔뜩 취해 식당의 긴 의자에 누워있더군. 난 이 일에서 아주 좋지 않은 인상을 받았기 때문에 다음날 도니소프를 떠나는 것이 별로 아쉽지 않았어. 게다가 내가 있는 것이 오히려 노인에게 신경이 쓰일 거라고 생각했어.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글로리아 스코토를 읽어보았고요. 이게 한 3부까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 열심히 연재할 테니까 다들 많이 들어주시고요. 오늘도 들어줘서 고맙습니다. 모두 잘 자요.